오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작이 좋으면 끝도 좋다는 말이 있죠. 건강한 하루를 위해 온몸에 생기를 불어넣는 전신 요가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이번 동작은 몸풀기 동작입니다. 자, 매트에 앉아서 두 다리를 앞쪽을 향해 한번 쭉 뻗고, 자, 오른발 뒤꿈치를 회음 가까이 당겨오시고 오른발 앞에 왼발을 가져오셔서 편안하게 한번 앉아보실 거예요. 이게 불편하시다면 발을 위치를 바꿔주셔도 됩니다. 왼발이 안에 들어오셔도 되고 오른발이 앞에 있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본인 편안한 위치를 찾으셔서 편안하게 앉아 골반 위에 몸통을 세워주시고 손등을 무릎 위쪽에 올려놓고 앉아보세요. 자, 척추를 한번 세우셔서 숨을 한번 들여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우리 머리를 오른쪽으로 한번 넘기셔서 내 오른손 머리 위로 올라가서 내쉬는 숨에 고개를 조금 더 오른쪽으로 한번 당겨보실까요? 왼쪽 어깨를 끌어내려서 귀랑 어깨가 멀어질 수 있게 목 옆 라인을 길게 한번 늘려주시고요. 그리고 마시는 숨에 돌아오셔서 이번엔 고개를 오른쪽으로 한번 돌려서 손은 뒤통수를 짚고 턱끝을 쇄골 쪽으로 당기면서 뒷목을 한번 늘려봅니다. 요것도 어깨를 한번 끌어내리면서 손으로 뒤통수를 끌어내리면 뒷목에 자극이 조금 더 많이 오겠죠? 그렇죠. 마시는 숨 천천히 돌아오셔서 손을 내려놓고 반대쪽도 똑같이 고개를 왼쪽으로 넘겨서 왼손이 머리 위로 내쉬는 숨 고개를 왼쪽으로 당기실 때 오른 어깨를 조금 더 끌어내려서 목 옆이 길어지는 느낌. 마시며 돌아와서 고개를 왼쪽으로, 손은 뒤통수, 내쉬는 숨 턱을 당겨서 뒷목을 길게 한번 늘려봅니다. 마시는 숨에 천천히 돌아오셔서 손을 풀어주시고 양팔을 어깨 옆으로 한번 벌려내면서 옆구리 운동 갈게요. 자, 오른손은 바닥을 짚어내고 왼팔을 귀 옆으로 한번 쭉 뻗으셔서 옆구리 측면을 늘려내면서 시선은 천장을 한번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오른손으로 바닥을 밀어내서 제자리로 한번 돌아와주고 이번에는 반대쪽 왼손이 바닥, 오른팔은 귀 옆으로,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고 마찬가지 옆구리가 늘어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고 다시 마시는 숨 돌아오셔서 한 번 더 갈 거예요. 내쉬면서 오른손이 바닥, 왼팔은 귀 옆, 시선은 자연스럽게 천장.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면서 반대쪽.
마시는 숨 천천히 제자리에 한번 돌아오셔서 내쉬며 양팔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양손이 엉덩이 뒤쪽 바닥을 한번 짚어주실 거고요. 손가락은 엉덩이 쪽을 향하게 바닥을 한번 짚어봅니다. 손가락은 넓게 한번 펼쳐주시고 손으로 바닥을 한번 밀면서 가슴을 한번 들어 올려 머리만 한번 뒤쪽으로 넘겨보실 거예요. 그리고 가능하시다면 엉덩이를 한번 쑥 들어 올릴 수 있는 만큼 들어 올려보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엉덩이부터 바닥에 낮춰주면서 턱을 당겨서 정면, 그리고 양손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편안하게 돌아옵니다. 자, 이번 동작은 어깨 스트레칭 동작입니다. 양손 바닥을 짚어서 기어가는 자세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을 만들어주고 이번에는 내 오른팔을 앞쪽 멀리 한번 바닥을 짚어주실 거예요. 자, 왼손은 그대로 두시고, 자, 오른팔을 앞으로 쭉쭉쭉쭉 뻗으면서 엉덩이는 천장으로 들어 올리며 오른쪽 가슴과 겨드랑이를 바닥에 내려놓으시면서 오른쪽 뺨을 바닥에 한번 두실 거예요. 그래서 척추를 바닥 쪽으로 쑥 가라앉히고 엉덩이는 계속해서 천장으로 들어 올리면서 오른쪽 가슴과 겨드랑이가 열릴 수 있도록, 그리고 내 어깨도 스트레칭이 될 수 있도록 가능하시다면 오른쪽 날개뼈의 긴장도 한번 풀어보시고요. 마시는 숨 가슴을 지그시 한번 눌러내셨다가 그리고 뻗어있는 내 오른팔도 길게 뻗으셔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내서 오른팔을 완전히 펴내줍니다. 그리고 돌아올 때는 왼손으로 바닥을 짚어서 천천히 몸통을 들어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고 반대쪽도 가볼게요. 왼팔을 앞쪽으로 한번 쭉 뻗으셔서 천천히 팔꿈치를, 오른쪽 팔꿈치를 접으시면서 왼쪽 가슴과 겨드랑이를 바닥에 두면서 왼쪽 뺨이 바닥에 닿아요. 그리고 등의 긴장을 풀어서 등을 가라앉혀보고 왼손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내면서 왼팔도 길게 펴줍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어깨를 스트레칭을 한번 해주고 마찬가지 돌아올 때 오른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주세요. 그리고 엉덩이 뒤꿈치 아기 자세로 이완해줍니다.
자, 이번 동작은 파리가 아사나입니다. 자, 매트에 무릎을 대고 서주세요. 엉덩이를 들어서 왼다리를 옆쪽을 향해 한번 쭉 뻗어줍니다. 자, 오른 무릎과 왼발 뒤꿈치 발끝이 한 선에 있을 수 있도록 확인해 주시고, 자, 내 몸통은 바르게 세우셔서 정수리, 골반, 오른 무릎까지 일직선상에 서줄 수 있도록, 그리고 마시면서 양팔을 어깨 옆으로 한번 벌려봐 주세요. 그리고 숨을 한번 들여 마셨다가 내쉬는 숨 몸을 왼쪽으로 한번 기울여서 오른팔을 귀 옆으로 한번 쭉 뻗어보세요. 내가 가능한 만큼 몸은 기울여 주시면 좋고요. 거기서 어깨 긴장하지 않도록 어깨를 허리 쪽으로 끌어내리면서 귀랑 어깨는 멀어질 수 있도록 마시고 내쉬면서 몸을 조금 더 가능한 만큼 기울여보고 마셨다가 내쉬면서 오른팔을 조금 더 길게 뻗어내보세요. 그리고 복부의 힘으로 돌아오실 거예요. 마시는 숨 제자리. 자, 이번에는 오른손을 오른 무릎 옆쪽 바닥을 짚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과 오른 무릎, 왼발이 한 선에 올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 네, 왼손은 천장을 향해 한번 길게 뻗어내봅니다. 그리고 숨을 한번 들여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왼팔을 귀 옆을 향해 한번 쭉 뻗어주고 왼쪽 옆구리가 늘어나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고요. 오른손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내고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돌려 시선 천장까지 한번 바라봐 주세요. 자, 여기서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내 골반을 앞쪽으로 한번 조금씩 조금씩 밀어내면서 가슴을 열어내고 왼팔을 귀 옆으로 뻗어내 손바닥을 뒤집어 봅니다. 그리고 시선은 손끝 따라가실 거고요. 가능한 만큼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을 조금씩 앞으로 밀어내보고 셋, 둘, 하나. 천천히 팔을 귀 옆으로 뻗어서 제자리에 한번 돌아오셨다가 그리고 시선 오른손을 바라보고 복부의 힘으로 한 번에 올라와 보실 거예요. 그리고 양팔을 천천히 내려놓고 다리를 접어서 제자리로 돌아와 줍니다. 자, 이번 동작은 바타코나 아사나입니다. 자, 매트에서 두 다리를 앞쪽을 향해 한번 쭉 한번 뻗어보고 그리고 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무릎을 바깥으로 접어보세요. 발바닥은 붙여내면서 뒤꿈치를 내가 당겨올 수 있는 만큼 회음 쪽으로 한번 당겨와 주시고요. 그리고 양손 깍지를 껴서 발등을 감싸주실 거예요.
그리고 괄약근을 한번 조아서 골반 위에 몸통을 한번 세워주며 시선 정면 한번 바라보셨다가 숨을 한번 들여 마시고 척추를 세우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팔꿈치를 접어서 내 팔꿈치로 허벅지 안쪽을 꾹 눌러내면서 상체를 내가 숙일 수 있는 만큼 숙여보실 겁니다. 자, 힘드신 분들은 반만 숙여서 턱끝을 당겨서 바닥 보시면 좋고요. 자, 여기서 나는 조금 더 가능해요. 천천히 골반이 잘 열리시는 분은 그대로 내려가셔서 이마가 바닥에 닿을 때까지 한번 내려가 볼 거예요. 양무릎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한번 꾹 눌러서 골반을 열어내보고 깍지 낀 손은 발을 계속해서 가슴 쪽으로 당겨내면서 몸을 숙여내봅니다. 호흡해볼까요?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 유지하고 다시 한 번 더 마셔보고 내쉽니다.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몸통을 한번 세워내서 정면으로 돌아오고 그리고 양손을 풀어서 두 무릎 바깥쪽을 짚어서 무릎을 붙이고 무릎 앞에 팔꿈치를 감싸 고개를 한번 툭 떨어뜨리면서 편안하게 호흡 정리하며 이완합니다. 자, 이번 동작은 자누시르사 아사나입니다. 자, 두 다리를 앞쪽을 향해 한번 쭉 뻗어주시고 두 다리를 모아서 우리 왼다리를 한번 접어와 보실 거예요. 그리고 발바닥을 허벅지 안쪽 내 뒤꿈치를 회음 가까이 한번 당겨와서 발바닥으로 허벅지 안쪽을 꽉 눌러내면서 무릎을 바닥에 가라앉혀줍니다. 그리고 내 오른발은 몸쪽으로 한번 당겨내면서 무릎과 발끝은 천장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요. 그리고 양손은 종아리 옆 또는 무릎 옆쪽, 이것도 불편하시면 허벅지 옆쪽도 괜찮아요. 편안한 곳을 한번 짚어내셔서 복부를 한번 당겨내면서 마시는 숨 멀리 바닥 끝자락을 한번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숨을 한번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 두 무릎을 바닥에 한번 꾹 눌러보실까요? 오른쪽 무릎 오금과 왼쪽 무릎을 바닥에 꾹 한번 눌러봅니다. 그리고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복부를 당기면서 천천히 상체를 내가 숙일 수 있는 만큼 숙여봐 주세요. 턱끝도 당겨서 시선은 바닥을 편안하게 바라봐주고 아랫배를 당겨내면서 호흡해봅니다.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팔꿈치가 바닥에 닿게끔 상체를 조금만 더 숙여볼게요. 거기서 호흡하면서 다섯, 넷, 셋, 둘, 하나. 마시는 숨 천천히 몸통을 한번 들어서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고, 자, 이번에는 접은 다리 쪽, 엉덩이 뒤쪽 바닥을 한번 짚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내 오른팔은 귀 옆을 향해 쭉 한번 뻗어주시고, 마시는 숨 팔을 안쪽으로 크게 원을 그리면서 힙을 한번 들어줘요. 오른 발바닥을 꾹 눌러주시고 내 골반을 앞쪽으로 밀어내면서 가슴을 열어 오른팔을 귀 옆으로 쭉 한번 뻗어줍니다. 왼쪽 엉덩이를 앞으로 향해 길게 뻗어내면서 골반을 밀어내고 가슴도 활짝 열어내면서 시선은 손끝 따라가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오른팔 왼쪽으로 다시 원을 그리면서 제자리로 엉덩이를 낮추고 정면 바라보면서 접은 다리를 앞으로 뻗어 제자리로 돌아와 줍니다. 자, 이번 동작은 수시란드라 아사나입니다. 자, 매트에 누워서 두 다리를 쭉 뻗고 편안하게 한번 누워보실게요. 그리고 두 다리를 접어서 시작을 하실 거고, 허리가 뜨지 않도록 엉덩이를 조금 들썩해서 복부를 당겨 허리와 꼬리뼈를 바닥에 한번 딱 붙여보실 거예요. 당연히 턱끝도 들리지 않도록 턱끝을 조금 쇄골 쪽으로 좀 당겨주시고요. 자, 두 다리를 세워놓은 상태에서 두 다리를 한번 붙여보고, 그리고 양손은 골반 옆에 둡니다. 자, 우리 왼다리를 한번 들어서 왼 발목을 오른 허벅지 위에다가 한번 올려보세요. 그리고 왼발을 flex를 하는 거예요. 당겨주실 거고, 그리고 확인을 할 거예요. 뒤꿈치와 무릎이 일직선인지 확인을 한번 해줍니다. 자, 오른 발바닥을 바닥에서 떼내면서 다리를 가슴 쪽으로 한번 당겨오고, 내 왼손이 다리 사이로 들어가서 오른 허벅지 뒤에 깍지를 껴주실 거예요. 턱이 들리지 않도록 주의해요. 턱을 다시 한번 더 쇄골 쪽을 당겨주고, 그리고 내 붙여놓은 꼬리뼈도 바닥에 유지하시면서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 무릎을 오른 가슴 쪽으로 서서히 한번 당겨오실 거예요. 자, 당겨왔을 때 왼쪽 엉덩이 뒤쪽에 늘어남 그리고 자극을 한번 바라봐줍니다. 다시 마시는 숨에 오른 무릎을 밀어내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 무릎을 천천히 가슴 쪽으로, 너무 세게 당기지 마세요. 그러면 어깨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거든요. 어깨는 끌어내려서 천천히 지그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봐주고 다시 마셨다가 내쉬는 숨, 후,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올 때 엉덩이에서 오는 자극을 바라봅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은 무릎 앞에 깍지를 한번 껴보실 거예요. 무릎 앞에 깍지를 끼고 똑같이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을 가슴 쪽으로 서서히 당겨와 보세요. 마찬가지 꼬리뼈는 뜨지 않는 채로 내가 당겨올 수 있는 만큼 꼬리뼈를 바닥에 꾹 눌러서 한 번 더 오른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와주고, 오케이, 천천히 양손을 풀어서 오른발을 바닥에, 왼다리를 풀어서 바닥에, 두 다리를 길게 뻗어서 이완해줍니다. 자, 이번 동작은 할라아사나입니다. 자, 우리 매트에 누워서 시작을 할게요. 두 다리를 쭉 뻗어서 편안한 상태로 한번 누워봅니다. 자, 마찬가지 턱끝 들리지 않도록 턱끝을 쇄골 쪽으로 당겨놓고 어깨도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를 허리 쪽으로 조금 끌어내리면서 뒷목을 편안한 상태로 만들어서 시작을 할게요. 자, 두 다리는 천장을 향해 한번 들어주고 허리가 뜨지 않도록 복부를 당겨서 허리를 바닥에 붙여놓고, 네, 그리고 손바닥과 팔뚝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두 다리를 천천히 머리 뒤쪽으로 넘겨보실 거예요. 그리고 양손 등과 허리를 받쳐보시고 발끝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발을 한번 내려봅니다. 그리고 무릎을 한번 쭉 펴내주시고요. 가능하시다면 팔꿈치를 등 중앙으로 하나씩 하나씩 모아보실 거예요. 자, 여기서 조금 더 가능하다면 등 뒤에서 양팔을 쭉 펴고 깍지를 껴주세요. 그리고 어깨를 하나씩 하나씩 끌어내리면서 두 팔뚝도 한번 모아주고 새끼손가락을 바닥에 한번 꾹 눌러줍니다. 복부를 당겨주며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호흡 한번 해보시고 두 팔을 바닥에 더 지그시 눌러내면서 다섯, 넷, 셋, 다리는 접어지지 않게 조금 더 편해주고 둘, 하나, 천천히 양손을 풀어서 등허리를 받치거나 괜찮으신 분은 양손 바닥을 짚을 거예요. 손바닥과 팔뚝으로 바닥을 꾹 눌러내면서 척추를 하나하나 부드럽게 쿵 소리 나지 않도록 천천히 내려오시고 꼬리뼈가 바닥에 닿는다면 무릎을 한번 접어서 무릎 앞에 깍지를 끼고 천천히 고개를 들어서 무릎을 가슴 가까이 당겨와 내 몸을 동그랗게 한번 만들어줍니다.
턱 끝을 쇄골 쪽으로 조금 더 당겨서 뒷목까지 한번 더 길게 늘려주시고 천천히 머리를 바닥에 두면서 두 다리를 쭉 뻗어서 이완해주세요.
오늘 하루 요가 어떠셨나요? 요가로 하루를 시작하는 건강한 습관. 오늘 동작 익혀보면서 더 가뿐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활기찬 하루를 위한 오하요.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